모임의 이제 뭐 타이틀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미 동남부 한인 외식업 협의회하고 인피니티 가스 컴퍼니하고는 이제 가스 공동 구매하는 조인식을 오늘 갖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이제 뭐 그동안의 과정이라든가 인사말 간단하게 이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인피니티 가스 회사하고 그리고 미 동남부 외식업 협의회하고 어떤 협력 관계를 위한 어떤 조인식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떤 올해 설립된 외식업 협의회가 이런 어떤 공동 협력 관계를 조인하는 식을 갖는 것은 인피니티 가스 회사가 첫 번째입니다. 저희가 설립할 때 제가 이제 총회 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단 외식업 협의회의 목적이 일단 외식업 협회의 회원들의 어떤 권익 증진을 위한 것이 첫 번째고요. 권익 증진이라 함은 이 어려운 경영 환경 하에서 좀 더 우리가 서로 협력하고 우리가 서로 더 공부하고 함으로써 소비자를 더욱더 만족시킴으로써 어떤 외식업의 어떤 시장을 확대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몇 가지 우리의 추진 방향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떤 물품의 공동구매, 그리고 어떤 서비스의 어떤 공동구매. 예를 들어서 이제 인피니티 가스 회사의 어떤 공동구매를 일단 추진을 해왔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협력을 위한 조인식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 200여 개의 어떤 우리 멤버가 있는데, 이제 인피니티 가스 회사는 앞으로 외식업 협의회의 어떤 영문 표현은 preferred,
그렇죠.
preferred 어떤 company, 가스 컴퍼니로서 외식협회의 어떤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이제 인피니티 가스 회사에서 외식업 협의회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도와주실 거고, 우리도 외식협회 차원에서 인피니티 가스 회사를 주 vendor로서 인식을 하고 서로 협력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것을 계기로 해서 이것이 이제 끝이 아니라 향후 가스 회사뿐만 아니라 grease trap이라는 거 아시죠?
Grease trap 그리고 credit card 등 식당업을 하는데 필요한 많은 vendor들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외식업 협의회와 어떤 상생할 수 있는 협력 방안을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도 추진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현재 한 200여 회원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 metropolitan area에는 굉장히 많은 한인들이 운영하는 외식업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더욱더 많이 많이 참석해 주셔야만 이런 어떤 vendor들과 협력 관계가 더 확대되고 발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 어떤 신문사나 방송국에서도 어떤 외식업 협회에 어떤 가입하지 않은 그런 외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좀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우리 외식업 협회에 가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딱 한 company를 정해서 저희가 공동구매를 한 것은 아니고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가스하우스에도 문정환 씨라는 한국분 그 에이전트가 계시면서 저희가 이미 이제 오늘의 이 결정이 있기 전에 이미 다 만나서 미팅을 해서 저희 협의회에 또 더 많은 benefit을 줄 수 있는 그 company를 저희가 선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뭐 어떤 한 company와 단독으로 뭐 저희가 계약을 맺은 건 아니고 저희들이 충분히 기회는 공평하게 다 줬습니다. 지금 다른 가스 company도 그랬을 때 이제 저희한테 들어온 오퍼가 저희 협의회라든가 회원들한테 가장 좋은 혜택을 줄 수 있는 회사로서 저희가 이제 집행부와 이제 회장단에서 선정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것이지 저희가 뭐 단독으로 그냥 뭐 인피니티 가스에서 하나만 선정을 한 건 아니니까 그런 부분은 좀 또 배경으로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우리 저 인피니티 가스 컴퍼니의 그 토니 리 세일즈맨께서 간단하게 인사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뭐 또 외식협회가 이제 생겨서 또 한인 이제 경제 사회에 이제 많은 이제 발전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희 인피니티 에너지 회사는 이제 세탁협회 분들을 통해서 많은 이제 경험을 쌓고 이런 이제 단체분들에게 이제 조금이나마 유익한 점들을 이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해왔고요. 이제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쌓은 노하우로 이제 요식업을 이제 운영하신 분들께 더욱더 많은 이제 benefit을 드리도록 노력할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나 이제 뭐 계약 이런 조건을 떠나서 저희가 이제 한인 서비스로 이제 좀 더 편하게 이제 뭐 문제점이나 궁금한 점들을 이제 해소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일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또 많은 발전을 위해서 저희도 저희 기존에 쓰시는 고객분들께 이제 요식협회를 이제 많이 이제 광고하고 많이 도와드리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이 좀 주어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시죠.
저희가 이제 혜택을 드리는 부분은 여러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크게 저희가 잡을 수 있는 부분은 고국어, 한국어 서비스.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개개인적으로 저희가 이제 쓰시는 양을 토대로 그날 그날 이제 경매되는 가격으로 저희 가격을 이제 정해서 오퍼를 넣기 때문에 다른 회사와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그걸 이제 평균적으로 잡았을 경우 이제 협회를 통해서 계약하시지 않으신 분들하고 비교가 되는 부분이 이제 한 average 4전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다른 차원으로는 또 저희가 협회 이제 뭐 추진하시는 경우나 뭐 이제 이런저런 이제 이벤트를 이제 준비하실 때 또 이제 협회 차원으로 또 저희가 많은 도움을 드릴 거고요.
13일인가요?
네.
죄송합니다. 13일?
네.
예, 13일 했습니다.
그다음 여기 이제 11월 30 2014년도 끝난 날짜 적을 거예요. 저희가 이제 1년 계약 텀으로 이제 계약을 11월 30 2014년도요.
11월?
네. 왜냐면 이 계약이 지금 12월 1일부터 진행이 돼요.
예.
이쪽엔 저희 집 회장님이 이제 사인해가지고 보내주실 거고요.
예.
직접 사인하시고, 예, 사인하시고 print name president 오늘 날짜
여기서 빨리 되는.
11월 13일.
새로 하나 사달라고 하시면 사달라고요.
네, 끝났습니다.
나가요.